안녕하세요. 청정도시 강릉에서 좋은 매물로 인사드리고 있는 희망부동산 희망지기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내곡동 상가 점포입니다. 2층과 3층이 임대 매물로 나왔습니다. 범일로 방향에서는 2층과 3층인데요. 본점포는 강변로 방향으로 출입구가 있습니다. 2층에서 운영하던 점포는 1층으로 이사가셔서 임대로 나왔습니다. 면적은 130.8평방미터로 40평이고요. 기존의 식당으로 영업하시던 곳이라 주방 및 홀 등이 아직 구분되어 있습니다. 새로 입주하시면 공실로 철거가 가능하오니 참고 바랍니다. 주방의 배수시설 등이 잘 되어 있어서 활용하셔도 됩니다. 화장실은 복도에 전용 사용 가능하고요. 창고 등 다용도실로 활용할 수 있는 내실과 작은 베란다가 있어 활용이 가능합니다. 취사 연료는 LPG로 도시가스보다 열효율이 높아 식당 운영하시는 분들은 LPG를 더 선호하고 있습니다. 복도에 시설되어 있는 전용 화장실입니다. 잘 수리되어 있어 손 볼 곳은 없어 보이네요. 2층 임대료는 보증금 2천만원에 월세 100만원입니다. 3층도 같이 보시겠습니다. 3층 복도에 전용 화장실이 위치하고요. 3층 화장실도 수리가 잘 되어 있어 손볼 곳이 없어 보입니다. 3층도 2층과 같이 130.8평방미터로 40평이고요. 현재 공실입니다. 사무실 용도로 활용하기에 좋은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출입구 방향은 남대천이 바라보이는 북향이고요. 실내주 창문에서는 정남향으로 채광이 아주 풍부한 상가 점포입니다. 주차는 건물 뒤편의 강변로 변과 남대천 공용 주차장을 이용하면 편리합니다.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이상으로 내부는 모두 살펴보셨습니다. 더 궁금한 사항 계시면 언제든지 연락 바랍니다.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Now the morning is the afternoon. We lay awake in bed. The glass so